네, 반갑습니다. 펩트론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펩트론, 아, 우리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이 펩트론이 하락 추세를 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구간에서 매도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신 것 같아요. 자, 근데 지금 구간 절대로 매도하고 끝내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 펩트론에 대해서 이십육 년도에 또 어떤 일정들이 남아있고 우리가 또 어떤 방향성을 바라보면서 끌고 가야 되는지 상세한 아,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잡아드려 볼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한 가지만 부탁드리자고 하면은 여러분들 절대로 혼자만 보고 넘어가시면 안 돼요. 이 모든 내용들을 다른 개인분들과 같이 공유하시면서 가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아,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피피티 파일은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리고 제가 지금부터는 좀 차트의 흐름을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 펩트론이 여러분들 주가 올라, 주가를 일라이릴리 쪽과의 이야기를 올렸죠. 근데 또다시 불화설이 전해지면서 주가에 대한 하락 추세를 가져가고 있는데, 자, 이거는 일라이릴리가 어떻게 했던 거야? 전에도 써먹었던 방법이야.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보시면은 지금 여기서 하한가를 보냈어요. 점하한가 여러분들. 그리고 펩트론이 다시 들어 올렸죠. 그러면서 주가에 대한 상승을 만들어낸 건데, 지금 보세요. 내려올 때 그냥 내려왔어요. 잠깐만요. 제가 좀 깔끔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그냥 내려온 게 아니야. 어떻게 했습니까? 하방 매집을 진행하면서 내려왔단 말이야. 그러면서 앞전에 있었던 음봉들에 대해서 어떻게 했어요? 소화해주는 파동을 보여줬죠. 자, 그럼 이 꼬리가 뭐야? 여러분들 꼬리가 결국 앞전 음봉을 소화해주고 일부러 눌려있는 위치예요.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통 고점만 많이 보실 건데, 자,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저점을 연결 지어 보자라고 하면 어때요? 저점의 추세는 여전히 높은 상황 속에 있어요. 그러면 얘네들이 하락 추세로 접어든 적이 있어? 큰 그림에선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진짜 하락 추세가 뭐냐면 이런 데를 깨는 거야. 여러분들 이해되세요? 이런 데를 깨고 내려와야만 하락 추세라는 거예요. 자, 근데 깬 적이 없잖아. 그러면 지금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이 특정 가격 라인이 뭐다? 세력들이 활동하는 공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이거를 제가 분봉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분봉에서도 보시면은 지금 힘들을 본격적으로 썼던 게 여기죠. 자, 이들이 이렇게 올라왔네. 근데 저점 라인이 어디였어요? 여기란 말이야. 왜요? 여기서 꼬리 말아 올리면서 어떻게 했어? 잡았잖아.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이 큰 한 파동이 여러분들 일 번이고요. 여기가 이 번이야. 그러면 지금 무슨 파동이 남아있어요? 삼 파동 자체가 남아있다라는 거야. 이게 머릿속에 있으셔야 돼. 자, 그러니까 지금 주가 내려오면서 어떻게 한 거야? 거래량 터뜨리면서 앞전보다 더 많은 물량들이 들어온 거야. 자, 그러면 도대체 이 펩트론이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올려낼지 우리가 좀 상세하게 보자라고 하면은, 자, 일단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일라이릴리 쪽과 이 스마트 대포 기술에 대한 이야기가 있죠. 특히 이 시총 칠조 원에 돌파한다라고 하면은 또다시 이 수많은 투자가들이 어때요? 돈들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이 스마트 대포 기술에 대한 아, 또 주 일 회에서 월 일 회로 변경하게 되면서 루프원에 대한 첫 상업화를 소-, 성공을 했고요. 자, 그리고 글로벌 지엘피 원에 대한 시장을 가져가면서 천오백사십억 달러까지에 대한 시장의 주도권을 잡고 있습니다. 특히 이, 이 공장에 대한 투자 확대로 인해서 오송 공장이죠. 지금 천만 캐파 바이알까지 기존보다 열 배 이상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이십육 년도에 도대체 어떤 산업에 대한 일정을 가지고 움직일 건지 우리가 좀 미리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 우리 주주님들이 이 구간을 보실 때만큼은요, 다른 개인 주주님들도 꼭 보고 넘어가실 수 있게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아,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일 분기 때는 기술 평가에 대한 행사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그럼 일 차 milestone에 대한 달성을 가져가면서 제이피모건과 또다시 어때요? 헬스케어 참여를 통해서 아이알을 강화해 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자, 두 번째로는요, 인프라에 대한 매출이죠. 오송 공장이 착공하게 되면서 앞에서 보신 것처럼 천만 바이알, 즉 열 배에 대한 생산 능력을 올려가겠죠. 자, 그럼 임상에 대한 평가가 시작된다라고 했을 때 피티 사공사뿐만 아니라 사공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파이프라인을 더 크게 확장시켜 나갈 겁니다. 그럼 계약에 대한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시월 달에 본계약이 들어간다 했을 때 지금 펩트론은 사조 원 이상의 돈이 또 들어올 거고요. 이게 성공을 한다라고 하면 노보디스크 쪽과 추가 파트너십 협의 논의까지 갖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펩트론이 지금 구간에서 끝날까? 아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외인들도 어때요? 펩트론을 여전히 들고 가고 있는 거야. 지금 펩트론 같은 경우에 외인들 육 퍼센트에 대한 비중을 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지금 신용 물량 잔고를 보더라도 이 공효율 물량이 어때요? 없어요. 자, 공효율 물량이 없다라는 거는 주가를 다 어떻게 본다? 우상향하게 본다라는 거야. 근데 우리 주주님들 걱정되는 요인 중에 하나가 이걸 겁니다. 지금 대차거래 잔고를 보면 어때요? 어, 선생님, 대차거래 잔고가 증가했는데 그럼 주가 내려간다라는 거 아닙니까? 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야. 경험치가 부족하신 분들이 그렇게 말을 해요. 잘 봐요. 이게 신고가 영역을 가려면 여러분들 대차거래 잔고가 올라가야 돼. 왜 그러냐면 이 신고가를 가는 데 있어서는 아래에서도 어때요? 물량들이 매도하는 물량들이 쏟아지고요. 위에서도 물려있다 어때요? 또 쏟아지겠죠. 자, 좀 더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들과 제가 세력이에요. 우리가 이 주가를 올려야 돼. 그러면 분명히 여기서 있었던 물량들이 어때? 쏟아질 거고요. 여기서 익절 치려고 기다렸다가 아, 이번에 올라갈 때 팔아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의 물량도 어때요? 동시에 쏟아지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세력들의 물량으로만 올릴 수 있을까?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근데 이게 신용잔고를 쓸 수가 없잖아. 증거금이라. 그렇기 때문에 이 대차거래 잔고를 늘려서 어떻게 하는 거다? 올려낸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좀 들으셨다면 제가 좀 이거는 방향성만 잡아드린 거고 실제 기준을 아, 따로 정리를 하셔야 하는데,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우리 주주님들 이제는 이 종목을 들고 가실 이유는 아, 명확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근데 문제는 다음날 하락이 한 번만 나오더라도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대부분 다시 흔들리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많은 분들이 지지와 저항, 거래량으로만 대응을 하시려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기준 자체가 뭐예요? 차트의 한 조각일 뿐이라 변수 한 번에도 멘탈이 크게 무너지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저는 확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확신이라는 것은 차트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 그리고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이 체크 포인트를 알고 계실 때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좀 하면은 지금 당장 뭘 여러분들한테 하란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저장해둘 기준을 하나 만드는 단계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신 이 레포트 파일과 제가 일정표를요, 우리 주주님들한테 저장용으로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자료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요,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요, 레포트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바로 이 자료를 전송드리도록 아, 할 거고요. 자, 추가적으로 아직까지도 텔레방 못 들어오셨다 하시는 분들은요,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제는 저랑 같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영상을 끄시면 또 저랑 헤어지기 때문에 우왕좌왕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제 개인 번호 아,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으로요, 입장이라고 간단하게 남기셔서 저랑 꼭 아, 매매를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또 매일매일 아, 수익 창출이 가능한 이 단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도 항상 불안한 이유가 뭐예요? 명확한 목표가가 없기 때문에, 혹은 어디서 사야 되는지 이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항상 단타를 치실 때도 불안한 마음으로 아, 대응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키포인트를 준비했어요. 우리가 확실히 살 수 있는 이 매수가, 제가 이 화살표, 급등 초입 화살표라고 항상 이야기 드리는 거 있죠. 자, 요거를 꼭 여러분들 차트에도 어, 설치를 받으셔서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설치 방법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목표가를 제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려요. 몇 시에 해드리냐? 제가 여덟 시 사십 분에 여러분들 문자로 넣어드려요. 아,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로 넣어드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차트 들어오셔서 삼 분봉으로 바꿔주신 이후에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를 기준으로 드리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링크 솔루션, 아, 보이죠? 제가 링크 솔루션 요렇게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 차트에 이 화살표가 떴냐 뜨지 않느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화살표가 떠 있으면은 그대로 매수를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문자를 여덟 시 사십 분에 넣어드린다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냐면, 잘 봐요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넣어드린단 말이야. 여러분들 보이죠? 지금 정말로 많은 분들이 아, 또 함께하고 계세요. 이제 벌써 이천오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이거는 좀 개인정보라 가렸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문자를 여덟 시 사십 분에 넣어드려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종목명과 함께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확히 체크해드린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도 고민이신 게 그거야. 요거에 대해서 이 화살표만 갖고는 또 우리가 어때요? 살 수가 없어. 검색기에 초입 검색기 나왔다라고 해서 바로 사지 못하듯이 그런 이유가 있어. 왜요? 나는 이 종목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처음 봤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모멘텀 부분들까지 정확하게 다 어떻게 해드리고 있어요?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왜 올라가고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들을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장 출발하기 전에 이 문자를 받고 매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수익권 두 명이 챙겨 가실 수가 있겠죠. 매일매일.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시다가 또다시 실수하지 마시고요. 나는 이 장전 문자를 좀 참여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문자로 간단하게 장전이라고만 넣어주시면 되고, 자, 추가적으로 화살표랑 급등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텔레방 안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넣어놨어요. 지금 급등 초입 검색기와 함께 이 화살표 보이죠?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제가 몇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 잘 봐. 지금 검색기 아무거나 뜨는 거 누를게요, 여러분들. 자, 오텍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급등 초입 지점에 알려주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아무거나 누르는 겁니다. 자, 뉴인텍도 어때요? 지금 올라갔을 때 알려줍니까? 아니죠. 급등 초입 직전에 알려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 화살표랑 장전만큼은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거는 다 당연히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아, 요것만큼은 꼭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좀 매일매일 수익권 얻어 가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전화번호를 외우시거나 따로 저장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상 보시면 하단에 더보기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더보기 버튼 선택하신 후에 여러분들이 문자, 다이렉트 링크, 연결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이 연결 링크 통해서 그냥 간단하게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아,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영상 아, 놓치시면 정말 후회 많이 하실 겁니다. 아, 지난주 기관이 아, 매집한 섹터에서 이번 주에 또 첫 상승이 아, 나왔고요. 지금 이 중에 자금이 들어온 탑삼 제가 또 직접 정리를 했습니다. 이백삼십칠 퍼센트 상승이 또 가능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꼭 끝까지 보시면서 이 비밀 종목 꼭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개인은 매도했고 아, 외국인은 같은 섹터에 또 집중하고 사고 있습니다. 특히 방산과 에이아이 로봇 관련해서 이 공매도가 감소했고요. 기관과 그 다음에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산과 로봇 섹터에 또 집중적으로 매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가 축소되면은 저점 매집이고, 자, 저점 매집이 됐다는 거는 거래량을 다시 확대하면서 이 초입 시그널이죠. 그러니까 대상승 이 나오기 직전에 이 초입 시그널을 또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세력의 이 세 가지 매집 패턴을 좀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자, 첫째는요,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상태에서 외국인의 순매수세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공매도가 감소하면서 저가 매집을 지속적으로 이끌어간다는 거죠. 자, 셋째는요, 기관의 아, 보유 비중이요, 삼 주 연속 상승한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아 떨어지면 통계적으로요, 삼 주 내 연평균 이십오 퍼센트 이상에 대한 아, 상승의 가능성을 가져다 줬고, 자, 이번 주 데이터상에 들어와 있는 명확한 종목 아, 세 개 또다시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번 주 포착된 종목들이죠. 저랑 같이 여러분들과 매매를 해서 끌고 왔었는데, 지금 이수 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요, 공매도 추이가 마이너스 오십팔 퍼센트 이상 감소를 했고, 기관의 아, 보유 증가세 오 주 이상 증가를 하면서 백삼십칠 퍼센트에 대한 성과를 가지고 왔고요. 자, 휴림 로봇도 외인이 또 급하게 들어오게 되면서 지금 최근에 삼 개월 수급 대비해서 백이십사 퍼센트 이상 아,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 이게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핵심입니다. 이 세력의 세, 세 가지 아, 진입 관점에 대해서 보았고요. 물론 제가 지금 영상상에서는 아, 시간 때문에 아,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따 개인 번호 한번 알려드릴 거니까 리포트라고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미공개 종목 바로 또 공개를 아, 드릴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제가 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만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아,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미 여러분들 삼천 명이 넘게 가져가셨고요. 만족도도 좋게 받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뭐 단타 치거나 뭐 스윙하거나 단기 스윙하시거나 그러지 마시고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종목 꾸준히 모아가시라는 거예요. 이게 단돈 백만 원만 넣, 넣어놓더라도요, 여러분들 이백 퍼센트잖아. 그럼 몇, 얼마예요? 이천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수천만 원 혹은 수억 원까지 아, 가능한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 이번 주에 아, 돈이 또 어디로 몰리는가 감이 분명히 오셨을 거예요. 그 데이터 그대로 제가 다 리포트에 담아놨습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리포트 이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오늘 자정까지만 아, 보내드릴 거고요. 내일 장 시작 전에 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달에는 십일월 달 기간 매집주 리스트 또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리포트만큼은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